내 고향 남쪽 바다 그 파란 물이 눈에 보이네. 꿈엔 볼 잊으리요 그 잔잔한 고향 바다. 지금도 그 말씀을 나라리 가고파 가고파 어릴 때 같이 놀던 그 동무들 그리워라. 어디 간들 잊으리요 그 귀넓은 고향 동무 하나란 담아월 하는 거 오고파라 오고파. 그 멋에 그 동무들 고향에도 있는데 나는 왜 아이타가 아나 살게 빼었는고 온갖 것 다 뿌리치고 돌아갈 것 돌아가 가서 반대 올려 옛날같이 살고지라. 내마음 색도 펴 웃고 웃고 지나가죠. 그날 가는 몰랐던 때를 찾아가죠, 찾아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잠시 전에 테너 이인범, 제가 한번 이 박경재 시사토론에서 크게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이인범 선생의 목소리로 이은상 작사 김동진 작곡의 가고파, 한때 참으로 뭐 널리 불려졌던 노래인데 요새 이제 가곡을 많이 안 들으시니까 이 가고파 노래도 잘 들을 수가 없는데, 우선 그 김동진 선생 시간입니다만은 이 작사하신 가고파의 이은상 선생은 아시는 그대로 시인 또는 시조 시인으로서 많은 좋은 노래말을 지으셨죠. 그래서 이제 홍난파 선생과 합작으로 만드신 뭐 사랑이라는 노래, 또 봄처녀, 또 뭐 이 옛동산에 올라, 뭐 숱한 노래가 다 이은상 씨 작품이고, 또 뭐 금강의 사들이랬다 다 기억이 나실 거예요. 네. 근데 이 오늘의 주인공인 김동진 선생은 이 1913년에 나셔가지고 이제 2009년에 세상을 떠나셨으니까 오래 사셨는데, 세상 떠나신 지가 이제 10년이 됐네요. 10년이 됐는데 이분과 동시대에 또 오래 사시면서 많은 작곡 활동을 하신 분이 김성태 선생이십니다. 김성태 선생은 또 100살을 넘어 사셨죠. 김동진 선생보다 장수하셨는데, 김성태 선생 작품 여러분 아시는 대로 한 송이 흰 백합화라든가 동심초, 꿈, 뭐 꿈길 밖에 길이 없어 꿈으로 가서 와서 이런 식으로 한 아주 좋은 노래를 많이 작곡하신, 또 서울음대 학장도 오래 하시고 김성태 선생도 생각이 나는데, 이 김동진 선생은 조금 전에 들으신 이 가고파 노래를 숭실 전문학교 다니면서 이미 작곡을 해서 그 이름을 널리 알렸고, 6.25 사변 전까지는 북한에서 특히 평양방송에서 활동을 하셔서 나중에 남아오셔가지고 이분이 사회활동 하시는데 항상 그 부담이 됐다고 그럴까, 그 시세 많은 사람들이 문제 삼았던 것이 평양방송에서의 활동인데, 그거야 뭐 이부가 있으면 평양방송인 거야 어떻겠어요. 근데 어떻든 월남하셔가지고는 또 계속해서 많은 좋은 노래를 작곡하셨습니다. 예, 여러분 기억나시겠습니다만은 그 김동완 시인의 봄이 오면, 그 봄이 오면이라는 노래는 봄이 오면 사내들의 진달래 피네 이렇게 나오고, 그거는 이제 이흥렬 선생도 작곡을 하셨고 같은 그 가사에다가, 그 다음에 양명문 선생의 곡에다가 붙인 뭐 신아리랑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또 노년에는 이 김동진 선생이 서라벌 예대를 거쳐서 경희음대 학장을 하시고 그러면서 경희대학교 조용식 씨하고 합작해서 조용식 작사, 김동진 작곡의 목련화, 그 테너 엄정행 선생을 아주 유명하게 만든 목련화 노래, 이렇게 다 많은 좋은 곡을 작곡하셨는데, 특히 이분은 50년대, 60년대에 그 우리나라의 그 한국 영화 중흥기라고 그러죠. 한국 영화가 다시 한번 꽃을 필 때, 이때 영화음악에 손을 대셔가지고 거의 독보적 존재였습니다. 참으로 좋은 영화음악을 많이 작곡하시는, 예를 들면은 이제 그 계영목 선생의 백치아다다, 거기 이제 나애심이라는 그 가수가 주제곡도 부르고 주연 배우 역할도 했는데, 초여름 산들바람 이렇게 나오는 그 이 백치아다다 영화 주제곡도, 그 다음에 김지미가 한참 이뻤을 때 영화인데 그 길은 멀어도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우리나라로서는 드물게 파리에 가서 로케이션 했다고 해서 대단히 떠들썩했던 그 길은 멀어도 영화의 주제곡인 저구름 흘러가는 곳, 지금도 우리나라 테너나 소프라노가 즐겨 부르는 노래 하나가 바로 저구름 흘러가는 곳이죠. 그리고 이제 또 김지미 최불영이 주연했던 춘희, 그러니까 한국판 춘희입니다. 그 라트라비아타 춘희의 그 축배 노래, 이건 이제 대중가의 가수인 송민도, 남일해 이 사람들이 불렀는데 아주 곡이 아름다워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들으실 기회가 있으면은 이 김동진 선생의 작품은 정말 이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넓고 노년까지 작곡 활동을 많이 하셔가지고 우리에게 참 귀중한 그런 재산을 남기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곡 더 들으시겠는데, 이 곡은 김동명 작사, 김동진 작곡의 이 내마음, 역시 여러분 많이 들으신 노래예요. 근데 김동명 선생은 이 김동진 선생의 초등학교 때 은사라고 합니다. 은사라서 이 두 분이 합작으로 만드신 노래가 내 마음 외에 또 수선화, 수선화 노래가 또 김동명 작사, 이 김동진 작곡인데, 얘가 조금 빗나갈지 모르지만 김동명 시인을 잠깐 소개해드리면, 이분은 시인으로만 활동하신 게 아니라 정치평론가로서 대단했던 분입니다. 그래서 이승만 정권 시절에 아마 반 이승만 투쟁에 가장 앞장섰던 분의 한 분이 <laughs> 김동명 시인이었어요. 그래서 동아일보에 그때 평론을 자주 쓰셨고, 또 그분이 그 평론을 모아가지고 적과 동지라는 평론집을 냈는데, 이 김동명 시인의 적과 동지라는 평론집은 한동안 정치학도들이 필독에 서했습니다. 그 문장을 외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 여진으로 이 김동명 시인은 4.19 후에 장면 민주당 정부가 들었을 때 참의원으로 서울에서 당선되시기도 했습니다. 이 참의원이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laughs> 조금 여러분 생소하실 수가 있는데, 이 참의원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 우리나라가 한때 지금 다시 단원제, 국회가 하나밖에 없지만 미국은 상원, 하원 이렇게 양원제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 식으로 우리나라도 딱 한 번 제2공화국 때 양원제를 택해가지고 상원에 해당하는 참의원이 있었고 하원에 해당하는 민의원이 있어가지고 이제 김동명 씨는 그때 이제 상원에 해당하는 참의원에 당선됐다가 5.16 된 바람에 뭐 정치활동을 그렇게 오래 못 하셨습니다만은, 얘기 난 김에 참의원 소개를 좀 해드리면, 그때 그 참의원을 구성했을 때 임기를 어떻게 했냐면요. 서울 같으면 6명을 뽑아가지고 득표순으로 3분은 임기를 6년으로 하고, 미국 지금 상원 의원이 임기가 6년이죠. 또 득표수가 4, 5, 6번 한 사람은 임기 3년을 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그때 전국에서 가장 많은 표를 얻은 분이 바로 서울에서 출마했었던 연세대학교, 그 당시 연희대학교죠. 연희대학하고 이제 세분에서 합쳐서 연세대학이었으니까 그 당시 연희대학교 총장인 백낙준 선생이었습니다. 백낙준 선생이 그때 이제 그 가장 많은 표를 얻어가지고 참의원 의장까지 됐어요. 의장까지 됐는데 <laughs> 그 얘기하니까 참의원 의장 하실 때 그 비서했던 분의 한 분이 누구냐면 한군에 행원하다가 비서로 갔던 분이 훗날 우리나라의 그 경제학자로서 또 재무장관, 경제기원 장관으로서 참 우리 경제 발전에 혁혁한 공로가 있으신 남덕우 선생. 남덕우 선생이 그때 바로 백낙준 참의원의장 비서를 했었고요. 그 백낙준 선생 얘기를 하니까 그 당시에 그 같이 또 명망이 높았던 고려대학교 총장 유진오 총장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그때 연고전 또는 고연전 그래가지고 연세대학교 총장, 연희대학교 총장이죠. 백낙준 박사 그리고 이 고려대학교 총장 유진오 박사, 이 두 분의 학생들로부터의 그 존경과 사랑, 평판은 대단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그분들에 대한 참 명망이 높다 보니까 결국 백낙준 씨도 4.19 후에 정치에 참여했었고, 또 유진오 총장은 세월이 좀 지나가지고 박정희 시절에 야당인 신민당 당수로서 당대표가 됐다가 대통령 후보가 되기 직전에 이제 건강상 이유로 물러나셨는데요. 그 유진오 선생은 또 그 시대의 최고 천재로 쳤습니다. 이 세상을 살면은 대부분의 이제 뭐 우리 다 모두가 마찬가지인데 범인들이 세상을 뭐 이렇게 일상에 꾸려가지만, 그러나 이제 가끔 천재들이 나와서 큰 일도 하고 또 이제 화제의 주인공이 되기도 하고 큰 변화도 가져오는데, 이 일제 때 35년 통치받던 일제 때는 조선에 삼천재가 있었다고 그러죠. 그래가지고 그 삼천재가 누구냐면은 1888년에 태어나신 그 벽조 홍명희, 임꺽정전으로 유명한 충북 괴산 사람이죠. 그리고 2년 터울로 1890년에 태어난 육당 최남선 독립선언서를 쓰신 그 서울분이고, 일단 그 또 2년 터울로 늦게 나신 1892년에 태어나신 춘원 이광수, 유명한 소설가. 요 세 분이 2년, 2년, 2년 터울로 태어났는데, 그 이광수 씨는 이제 평북 정주, 그 천재들의 고향이라는 <laughs> 평북 정주 출신인데, 일제 때는 이제 그런 화제가 지식인들 안에 많았다고 그래요. 과연 벽조 홍명희, 육당 최남선, 춘원 이광수 셋이 다 천재인데 누가 더 천재냐? 이것이 지식인들의 술자리나 여러 가지 모임에서는 서로 누가 더 낫다 가지고 이제 그 세 분의 천재가 여러 가지 그 천재들이 또 기행이 있지 않겠어요? 남이 못하는 행동. 이제 그런 걸 화제를 삼아가지고 아주 적지 않은 그 얘기거리가 지금 남아있는데, 아까 이제 유진오 교수 얘기로 돌아가서, 저는 아까 세 분, 그 조선 천재들 그분들은 접촉해 본 일이 없고, 그 연배가 차이가 나서 뵌 일이 없고, 이 50년대, 60년대 천재는 이제 고려대학 총장 유진오 교수를 쳤는데, 이 유진오라는 천재를 제가 어떤 기회에 뵙게 됐냐면, 우연히 어떤 그 법률 잡지의 요청으로 유진오 교수가 우리나라 헌법을 기초한 제헌헌법 기초 책임자였으니까요. 이제 그것을 본격적으로 물어보기, 여쭤보기 위해서 유진오 교수를 뵀는데, 처음에는 이분이 유진오 교수가 아시다시피 소설가였습니다. 그래서 국어교과서에 창랑정기라는 거 다 그 글을 배우셨을 거예요. 창랑정기 유진오가 쓴. 그다음 김강사 T교수. 그래서 소설가로서 활동을 했기 때문에 이분이 소설가로서 활동을 29세에 딱 손을 잡고서 이제 법학자로의 길만 걸었는데, 제가 처음 인터뷰할 때는 이분이 중간에 건강으로 쓰러지실 걸 제가 모르고, 그럴 줄 알았으면 좀 본격적으로 헌법 얘기를 많이 여쭤보는 건데, 제가 몇 번 인터뷰할 때는 문학자, 소설가로서 유진오 씨 인터뷰를 쭉 했어요. 근데 놀라운 거는 제가 그때 그 필동에 사시는 유진오 박사 댁에 가서 인터뷰를 했는데, 이분이 정말 세간의 말 그대로 너무나 천재신 거예요. 50년 전 얘기를 하시는데 꼭 오늘 아침 얘기처럼 하시길래, 지금 제 얘기는 제 친한 친구들은 저한테 여러 번 들은 얘기예요. 제가 아주 평생 기억에 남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엉겹결에 그 유진오 그때 이제 정치에서도 손 떼시고 고려대학에서 손 다 떼신 은퇴하신 분인데, 유진오 그 총장님한테 아, 유 총장님은 정말 세간에서 말하는 천재가 틀림없습니다. 어떻게 50년 전 일을 그렇게 소상히 오늘 아침 일처럼 기억을 하십니까? 그러니까 제가 어떤 느낌까지 받았냐면 대화를 하면서 이분이 원래 소설가니까 지금 나를 앉혀놓고 새로 소설을 쓰시나 이렇게 느낌이 들 정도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엄격하게 그랬거든요. 정말 선생님은 천재십니다. 그랬더니 유준호 교수가 뭐라고 그러시냐면, 아유, 박 검사, 그때 제가 서울지검 검사할 때입니다. 박 검사, 나는 천재가 아니요. 천재는 따로 있어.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선생님이 아니고 천재가 또 있다니 그 천재가 누굽니까? 그랬더니, 아, 나는 천재가 아니고 천재는 낭산 김준현이요. 낭산은 누구냐면은 이 전라남도 영암에서 국회의원도 하시고 법무장관도 하시고 또 30대에 우리나라 최초의 그 모스크바 특파원으로서 동아일보 특파원도 하고 35세인가 동아일보 편집국장도 한 그런 분입니다. 근데 그분이 진짜 천재라는 거예요. 그 유준호 교수의 얘기를 해서, 아니 그분이 왜 선생님보다 더한 천재입니까? 그랬더니 이런 그 에피소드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지금 서울 종로구 계동에 아직도 보존되어 있는 인천 김성수, 그 뭐 고려대학 중앙고등학교 다 인연이 있으신, 동아일보 인연이 있으신 분이죠. 인천 김성수 씨 그 사랑방에서 우리나라에 처음 제헌헌법을 이제 기초하는데, 유진호 교수가 이제 초안을 잡아가지고 여러분이 모여서 머리를 짜는 도중인데, 다 아시는 얘기대로 초대 대통령으로 내정이 돼 있는 이승만 대통령이 자기는 내각 책임제 같으면 전혀 정치에 참여 안 하겠다. 꼭 대통령 책임제로 돼야 된다. 이래가지고 이제 원래 안이 내각 책임 돼 있어가지고 내각제로 그럼 이걸 어떻게 할 거냐 하는 상황에서 낭산 김준이 오셨다는 거예요. 오셔가지고 낭산 김준현 선생이 유준호 교수 말씀에 따르면 실제는 5분이 아니겠지만 더 걸렸겠지만 잘 느끼기는 한 5분 정도인 것처럼 연필로 그것도 자기가 초안에는 내각 책임제 헌법을 고치더라는 거예요. 탁 고치는데 정말 얼마나 빨리 고치는지 기가 막히게 고치고 나서 그 유진호 교수 보고 유 선생 한번 읽어보시오. 자기가 읽어보니까 내각제를 대통령제로 바꾸면 큰 골격이 아주 근본적으로 바뀌는 건데 일관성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너무나 놀랍게도 그 순식간에 뭐 실제로 5분은 아니겠지만 5분 만에 고친 것 치고는 기가 막힌 헌법을 만들어 놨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감격해가지고 <laughs> 아니 제가 손댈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진호 교수 말씀은 우리나라 헌법을 내각제에서 대통령제로 5분 만에 고쳐놓은 낭산 김준이 천재지 나는 천재가 아니야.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여담으로 이승만 대통령이 훗날 자기가 원하던 내각제 아닌 대통령제를 만든 그 작업을 한 낭산 김준현에게 보답하는 그 의미에서 낭산 김준현은 이 판사, 검사, 변호사의 그 법조인이 아닌데 오랫동안 법조인 아니면서 법무장관은 유일한 분이 바로 낭산 김준연입니다. 그것이 오래 전통으로 오다가 이제 최근에 문재인이가 검찰 개혁을 한다 하면서 공수처 만든다 그러면서 문재인 취면에 무슨 박아무개를 법무장관 시키고 그다음 뭐 조국이 또 법무장관, 이 법조인 아닌 사람을 시킨 거. 그때까지는 그 전에는 김준연 선생이 유일한 비법조인 법무장관이었습니다. 어쨌든 오늘 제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유준호 교수 얘기가 천재 얘기로 번졌는데 어쨌든 오늘의 주인공은 김동진 선생이고요. 이 김동진 선생은 좋은 노래를 많이 작곡해 주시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얘기를 끝내면서 김동명 작사, 김동진 작곡 내마음 역시 테너 이인범 선생의 목소리로 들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마음은 호수여 그대 맞아 나는 그대의 흰 그림자를 안고 옷같이 그대의 배전에 부서지리다. 내 마음은 촛불이여 그대 저 문을 닫아주어 나는 그대의 비단 옷자락에 떨면 가야히 최후의 한 방울도 남김없이 타오리다. 내 마음은 나그네요 그대 피리를 불어줘 나는 달에 귀를 기울이며 버젓이 너의 밤을 새리라. 내 마음은 낙엽이여.
잠깐 그대의 뜰에 머무르게 하오. 이제 바람이 불면 나는 또 나그네 같이 외로이 그대를 떠나가리라.